자, 삼백사십칠 번 보시면 이제 이쪽도 질문이 많아. 이쪽도 질문이 많은데, 자, 일단 여기서 지금 조금 이상한 거. 절대값 x제곱이 x야. 이거 이제 무슨 얘기냐면 절대값 x, 아, 절대값이래. 루트 x제곱. 루트 안에 제곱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절대값 x와 같고요. 절대값 x가 x라는 얘기는 x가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를 달지 않고 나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냥 조금 꼬아낸 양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산술기하 평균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 산술기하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런 애들 진짜 많거든. 봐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산술기하 평균은 합의 최소, 곱의 최대야. 합꼴이네? 최소네? 어? 근데 어떻게 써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루트 안에서 뭔가 정리가 되는 꼴이 대부분이라니까? 그러면 이거를 어? 각각 해야 되는데 각각 해도 나올 사이즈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식변형을 조금이라도 해보셨어야 되는데 그냥 보고선 눈으로 보고 모르겠다라고 하고선 별표 치고 넘기고 이거 보고 있으면 욕먹으셔야 되는 거예요. 뭐라도 해보라고. 왜? 뭐 하나만 해보면 바로 끝나. 지금 이거를 내가 통분을 한다라고 쳐보자. x 더하기 이 생각을 어떻게 해요가 아니라 곱해. 곱해서 역수꼴이 돼야 되는 거니까 혼자 화내면 미친놈이잖아. 그치? 어, 화 내면 안 되는데 얘를 x제곱으로 통, x로 통분을 해보면 x분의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이니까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러면서 뽀로롱 하고선 옆에 누가 있냐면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엑스가 있다고. 그러면은 얘의 최소를 물어보는 거랑 결국 똑같은 얘기니까 산술기하 쓰시면 끝이죠. 이 루트 얘네 둘을 곱한 거. 안녕, 안녕. 루트 사니까 이 곱하기 이는 사. 답은 그래서 사. 번호도 사.